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칠 제트 블랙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 자급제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의 플립 칠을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칠 파이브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자급제 Jo 블루 쉐도우 모델이 멋지게 출시되었어요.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육 자급제 옐로우, 당신의 손안에 특별함을 선사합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통신 삼 사 어디든 자유롭게 사용 가능해요. 지금 놀라운 가격 오십오만 구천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개봉 갤럭시 Z 플립 오 자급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블랙 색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삼성 삼 사 호환의 당일 출발까지 지금 바로 훌륭한 성능의 플립폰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새 갤럭시 퀀텀 사, SM-A546, 팬텀 화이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자급제 미개봉 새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본체 단품으로 플립 칠 자급제를 찾는 분께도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.